스팀에서 오픈 월드 게임을 미친듯이 할인하고 있습니다. 끝없는 무한탐험을 기념한다는데 뭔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행사는 하고 싶고 의미는 부여하고 싶은데 그냥 막 갖다 붙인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싸게 팔아주면 우리야 thank you죠. 제가 해본 게임만 정리해봤습니다. 바로 출발합니다. DJ Drop the Beat합니다. 사펑이 눈에 자주 띕니다. 할인으로 용서를 구하려는 것 같은데 20%면 쇼당 안 붙습니다.
이 경우는 원래 쇼당이 안 붙지.
시 오브 시브즈 재밌다는데 친구 없어서 그런지 재미 못 느꼈습니다. 서버에 사람 많은데 영어나 중국말 쓰는 사람들 사이에서 소외감 시게 느꼈습니다.
혼자 왔나?
레데리2 에픽에서 사는 게 더 쌉니다. 엘더 스크롤 온라인 지금도 하시는 분들 존경합니다. 상대가 베데스다입니다. 원온월드 갓게임입니다. 본인이 액션게임 절대 강자라고 생각한다면 수렵 필히 추천합니다. 보더랜드3 카툰 렌더링 FPS의 신입니다. 더 포레스트 공포 분위기 쩝니다. 바하 빌리지보다도 무서웠습니다. 근데 익숙해지면 유저가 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 항상 스팀 동접자 수 상위 게임입니다. 위쳐3 이 정도 가격이면 혜자급입니다. 하지만 용서가 안됩니다. 데스 스트랜딩은 다렉에서 사는 게 더 쌉니다. 더 헌터 본인의 성격이 인내심이 많고 평정심을 잘 유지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만 사세요. 저처럼 성격 급한 사람은 사냥감 두세 번 놓치면 바로 삭제각입니다. 다잉라이트 무조건 사야 되고 메트로 엑소더스 추천합니다. 다잉라이트는 경쾌한 파쿠르가 특징이고 메트로는 거대 괴물을 상대하는 재미와 세계관 설정이 매력적입니다. 아르마3 어렵습니다. 할인 시게 들어갔다고 덥석 물지 마세요. 배그 아닙니다. 리얼 전쟁 시뮬레이션입니다. 아우터월드 추천 안합니다. 상대가 옵시디언입니다. 타격감은 말할 것도 없고 퀘스트 진행 안되는 버그와 선택지는 많지만 진구낭방 스토리에 질려서 엔딩 못 보고 지웠습니다. 세븐데이즈 투 다이 좀비 디펜스 게임입니다. 극한의 방어를 느껴보고 싶다면 추천합니다. 배너로드 10년 기다렸습니다. 제가 250시간 넘게 할 정도로 갓게임입니다. 백다리 기병대로 필드 돌격하는 뽕맛은 마블 능가할 게임 없고 대체 불가입니다. 공략 영상 많이 올렸으니 입문하시면 많이들 봐주세요. 코난 엑자일은 원시시대판 아크 서바이벌입니다. 고추 커마 가능합니다. 킹덤 컴 딜리버런스 중세 액션 게임으로 전투 어렵습니다. 유튜브 생방 진행하다가 중간에 막혀서 트레이너까지 쓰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못 깨고 지웠습니다. 드래곤 에이지 인퀴지션 재밌습니다. 스팀에 더 일찍 들어왔으면 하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배트맨 아캄나이트 갓게임입니다. 다양한 배트 장비를 쓰기 때문에 007 느낌도 물씬 나고 게임 볼륨이 엄청나서 가성비 좋습니다. 스포 참 재밌겠는데 이게 몇 년 된 게임이죠. 블레이징 세일은 시 오브 시브즈 하위 호환입니다. 조작감 불편하고 서버 인원 차이도 많이 납니다. 어크 시리즈도 할인 시기에 들어갔습니다. 에픽 스토어가 더 싸니깐 거기서 사세요. 다이렉트 게임즈에서도 주말 할인 행사가 진행 중입니다. 컨트롤 노스가드 추천하고 압주 저니 투 더 세비지 안 추천합니다. 컨트롤 리뷰했습니다. 노스가드 생존과 RTS가 결합된 갓게임입니다. 근데 프로스트펑크만큼이나 어렵습니다. 압주 5분 정도 첫 느낌 좋았다가 1시간 하고 바로 지웠습니다. 저니 투 더 세비지 스팀 환불했습니다. 다렉 주말 행사는 5월 31일 오후 4시까지입니다. 스팀 오픈월드 할인 행사는 6월 1일 새벽 2시까지입니다. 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